사람이잖아.
자, 일단 영상 녹화 시작했고요. 오늘은 어, 바로 좀 올리겠습니다. 영상을 두 명이 빠졌기 때문에 이거는 영상 올려가지고 좀 진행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해석을 듣고 받아쓰기 하지 마세요. 한글 받아쓰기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겠습니다. The writer Leo Buscaglia was once invited to be one of the judges in a school competition to find the child who cared most for others. 모자 앞에서 끊어주시고요. 작가죠. 레오라는 작가가요. Was once invited 같이 밑줄 그어주세요. 원래 invite가 초대하던데 초대를 받았죠. 초빙된 거라고 하죠. 보통은.
네.
됐죠? To be. 그래서 뭐가 되도록 초대받았어요. One of the judge. Judge의 형광펜 치세요. 원래 judge는 판사입니다. 첫 번째 일 번의 의미가 판사예요. 그런데 두 번째 한번 보세요. 뒤에 보니까 학교에 있는 competition, 학교에 무슨 무슨 대회야. 학교 대회에 판사는 좀 그렇잖아. 판단하는 사람을 뭐랄까?
심판.
심사위원.
까비.
보통 우리가 이렇게 말을 쓰겠죠. 그래서 학교 어떤 대회의 심사위원으로 초빙되었어. 뭐 하는 to find는 앞에 있는 competition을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어요. 맞죠?
네.
The child 아이인데 who care 다른 사람들을 가장 잘 보살펴준 아이를 찾는 그러한 학교의 대회의 심사위원 중에 한 명으로 초빙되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네.
The winner 우승자는 was a boy 한 소년이었는데, 자, 일단은 일 잠깐만 있어봐. 일 번은 명사 뒤에 to 부정사 맞죠? 꾸며주네요. 그래서 얘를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기출로도 이 정도만 적을게요. 이 번 갑니다. 답 이 번이고요.
어쩐지.
뭘로 바꿔야 돼요?
어?
네.
아, 뭐, 자, 답은 이 번이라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모르잖아.
Which.
그것이 아니지.
<laughs>
What 아니고 where.
없애야 돼요.
아,
없애야 돼요.
하, 하, 하.
없애야 돼요.
아직까지 니네들이 이렇게 낮아, 수준이. 수업을 얼마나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관계사 문제 아직까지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해야 돼, 알겠어?
예.
그러니까 학교에서 그렇게 하더라도 아직 다 못 찾잖아요, 그죠?
뭐,
네, 이거 고등학교 문제 아니에요, 중학교 문제예요.
네? 이게요?
자, 일단 보세요. 선행사가 뭐예요?
명사 아니 사람이
아니.
일단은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는 명사를 뜻합니다. 여기에서는 a boy예요. 맞죠? 그럼 뒤에 관계사 나옵니다. 자, 관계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관계 대명사가 있고 관계 부사가 있고. 야, 앞에 나오는 a boy가 지금 명사제. 그죠?
네.
그러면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관계사 중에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그죠?
네.
관계 대명사 뭐가 있죠?
Who, what, which, that.
자, what은 빼세요. what은 선행사가 없잖아요.
맞네.
첫 번째 who 또는
Which, that,
which 또는 that 그리고요.
whom.
일단은 who 말고 whom은 목적격이니까 맞지?
Whose, whose.
오, 누구냐 whose?
아, whose네. 아, 맞네. 목적격
어, 규민아 잘한다. 그래도 알아차리네.
뭐?
뭐
Whose, whose.
Whose란 놈이 있어. 봐봐. 요거는 주격이라는 대명사는 주격, 목적격이 있지만 소유격도 있죠. Whose가 소유격이거든.
Whose 소유격이다.
맞니? 원래 and his야, his. 뒤에 뭐가 나오는데 명사가 나와야 돼, 얘는. 누구누구의 명사. 다시 말할게. 이때 neighbor 나왔지? 이웃이지?
네.
원래 누구의 이웃인데 이 아이의 이웃이지? 그래서 실제로는 and라는 접속사와 his라는 게 있는데 이 두 개를 합쳐서 뭘로 간 거죠? who로 간 거야 지금. 아, who란다. whose로 간 거야. who는 주격밖에 안 되잖아. 실제로 목적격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맞지? 그죠?
네.
소유격이 알겠니? 소유격 관계대명사인 whose를 적어주셔야 돼요. 맞나요? 그래서 이 아이의 이웃이 이 이웃이 누구냐면 a gentleman of over eighty, 팔십 세가 넘은 한 노신사인데 이 사람은 had just been widowed. 이게 배우자를 잃은, 우리나라 말에서는 뭐 미망인 이런 말을 좀 옛날에 썼는데 그 말 별로 안 좋은 뜻이에요. 알겠어요? 배우자를 잃은.
알뜰
됐니? Widow가 뭐 남편을 잃거나 사별한 거야 보통. 됐니? 뭐 아내를 잃은 이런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젠틀맨이기 때문에 아내를 얼마 전에 잃었던, 됐죠? 한 이웃이었다. 이웃이 있는 이웃, 이웃이 있는 그 한 소년이었다. 맞지? 그래서 우승자는 이웃이 얼마 전에 배우자를 잃은 한 소년이었다. 어, 한 소년이 자기 와이프를 잃은 게 아니야. 알겠어? 그 소년의 이웃이 와이프를 잃었다. 알겠니? 자, 그래서 이 번 이거 별표 치세요. 어려워요.
어렵다.
맞죠? 그죠? 근데 아까 누군가 규민이가 찾아냈어요. 그래서 whose라는 거. 그나마 다행이죠. 자, 갑니다. When he saw the old man sitting in his garden crying, the boy jumped over the fence, sat the man's lap, and stayed there for a long time. 그가 saw 동그라미 쳐, sitting 동그라미 쳐, 이 노인이 앉아 있는 걸 볼 때 뭐 하면서? Crying. 이제 crying은요, 뭐뭐 하면서 실제로는요, 요거 이렇게라도 접근하더라. saw 뒤에 목적어 뒤에 ing 나왔죠. 그래서 목적 보어라고 생각하는데 울면서 앉아있는 이렇게 되죠. 그죠? 선생님은 분사구문으로 보는 게 맞다 생각하는데 실제로 상관은 없어요. 요거는 형태적으로는 사실 요거 가지고 말하기 힘드니까 이렇게만 적고 갈게요. 뭐뭐 하면서야. 울면서 정원에 앉아있는 노인을 볼 때마다 볼 때 그 아이는 뛰어갑니다. 넘어갑니다. Jumped over the fence. 울타리를 넘어서 sat on the man's lap. 무릎에 앉아. 그 노인의 무릎에 앉아. 그리고 나서 stayed there. 거기에서 되게 오랫동안 머물러. 됐니? When he went back home. 집에 왔을 때 his mother. 엄마가 asked him. 물어본다. What he had said to poor man. 자, 사 번은 우리 이번에 시험 범위 나왔던 건데 중학교 삼 학년 had pp 뭐라 그래?
현재 완료.
현재.
현
아, 그 과거 완료.
아, 과거 완료.
자, 우리 문법 시간에도 하고 있지? 맞지? had 피피는 과거 완료. 기준점이 현재야, 과거야?
과거요.
자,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더 먼 과거라 그랬다.
과거.
선생님은 대과거 말 안 쓰자, 그지? 더 과거.
과거.
가만 보니 집에 돌아왔을 때 물어보는데 그 노인이 그 어, what he said, what had had said to the poor man. No. 그 불쌍한 사람한테 그가 무엇을 말했는지를 물어본 거죠. 뭘 말했는지 물어본 거야. 무슨 말 해줬어? 라고 말해본 거죠. 그래서 얘야, 무슨 말 해줬어? 됐니? 그래서 물어본 것보다는 말한 게 먼저죠. 그죠? 그래서 얘는 과거 완료 시간의 순서를 물어보는 거고요. 오 번 갑니다. 참, 아까 니네 뭐 삼 번, 뭐 사 번, 뭐 오 번, 뭐 많이 나오죠. 그죠? 얘가 얘 대답합니다. Nothing. 아무것도 말 안 했어. He's, he's lost, he's lost his wife and that must have really hurt. He's lost 할 때 얘는 뭐의 약자일까? He's는 절대 아니야.
이 has.
Has입니다.
어,
이 아이는 지금 직접 화법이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쓴 거예요. 그는 얼마 전에 와이프를 잃었고요. 그리고 이것이 이제 that은 앞에 있는 문장이죠. 오 번은 앞 문장. 얼마 전에 와이프를 잃었다라는 그 것은 must have really hurt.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뭐라고요? 정말로 힘들었음에 틀림없다. must have 피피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거 꼭 적어. 틀림없다. Hurt의 삼 단 변화.
벌써.
요거 hurt.
벌써 벌써.
Hurt, hurt, hurt. 이거 피피다. 그지? 마음이 상했음에 틀림없다. I just went over to help him to cry. 나는 넘어갔는데 단순히 그를 울게 도와주기 위해서, 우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그냥 계속 울고 있으니까 그냥 옆에서 있는 거야. 됐죠? 그래서 help him to cry. 이제 to는 발로 그냥 동사 원형 적어도 상관없어요. 이해가 됐나요?